안녕하세요. 감전된 한라봉입니다. 오늘은 전기기사 실기 시퀀스도 그리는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회로를 보시면 되게 멋있게 뭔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보시면 막막하실 수 있는데 오늘 저랑 한번 다 풀어보시죠. 우선 1번부터 풀어볼게요. 우선 이 부분 시퀀스도로 표현하려면 이 주회로 부분부터 일단 그대로 여기다 그려줍니다. 저는 미리 그려둔 게 있어서 복붙하겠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주회로를 그려주시고 이제 보조회로를 그릴 차례입니다. L2에서 PB1까지 이 주황 색깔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옆에다 그대로 똑같이 그려볼게요. 접속점 주의해 주시고 꼭 그려주세요. L2에서 PB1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 색깔 분홍색 PB1에서 PB2로 가는 거 이 부분 그려줄게요. 자, 그럼 PB1에서 그대로 PB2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보라색 PB2에서 여기 뭔가요? 열동계전기예요. 이 열동계전기까지 그려줄게요. THR. 자, 이제 초록색으로 열동계전기에서 MC로 갑니다. MC 다 왔습니다. 이제 파란색으로 MC에서 L1으로 가네요. MC에서 L1. L1이 여기 있죠? 접속점 꼭 해주세요. L1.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아직 다 안 그렸어요, 여러분. 아직 안 그린 부분 어딘지 보이시나요? 저희 이 부분 안 그렸어요. 그쵸? 이 부분. 자, 이제 이 부분을 그려볼 건데 지금 보시면 PB1과 PB2 사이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MC로 갔어요. 그쵸? PB1과 PB2 사이에서 접속점 꼭 그려주시고 MC였어요, 이게. 이거 MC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딱 하나 더 남은 거 있죠. 이 부분. MC에서 여기로 갔어요. MC에서 L2와 PB1 사이에 갔네요. MC에서 L2와 PB1 사이, 여기잖아요. 그쵸? L2와 PB1 사이, 여기죠. 자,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시퀀스도 다 그렸어요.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실제 실기 답안지에다가 이렇게 색깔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무조건 검정 볼펜으로 작성해 주셔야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소문제 2번을 풀어볼게요. 바로 2번 시간 T3에 써멀 릴레이가 작동하고 시간 T4에서 수동으로 복귀하였다. 이때의 동작을 타임 차트로 표시하시오. 지금 이게 앞에는 그냥 문제 그대로 여기 조건을 그대로 읽어준 거예요. 이 부분은. 자, 그럼 이제 한번 작성해 볼까요? 아, 우선 이거 아까 이 멋진 회로지만 저희가 1번에서 작성한 답안이 있기 때문에 그 답안을 보면서 타임 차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1에서 PB1이 눌렸죠? 누르고 있어요. 자, 누르면 어떻게 돼요? MC가 여자 되겠죠? MC 여자 되면 이게 붙어서 자기유지 되겠죠? 즉, T2에서 PB1이 떼어지더라도 지금 MC 자기유지된 걸로 계속 MC가 자기유지가 됩니다. 자, MC가 붙으면 당연히 전동기도 같이 여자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T1에서 MC, M이 계속 여자가 됩니다. 그런데 T3에서 THR이 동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 부분이 개로가 된 상태예요. 즉, 이게 지금 접점이 이렇게 떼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MC 소자되겠죠? MC 소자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자기유지 당연히 풀리고 MC 소자돼서 전동기도 당연히 소자가 되겠죠? 자, 그래서 타임 차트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T3에서. 자, 그럼 이렇게 보고 T4에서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지금 다 소자됐어요. 지금 MC 소자됐고, 자, 이거 깨끗하게 지워보면 PB1도 돌아간 지 오래고 MC도 소자됐어요. 자, 이렇게 지우고 왔는데, 자, 아까 THR이 이렇게 있다가 다시 T4에서 다시 붙는다 한들 지금 이것도 열려있고 이것도 열려있는데 지금 MC가 여자가 되나요? 안 되죠. 이렇게 못 들어오잖아요. 그쵸? MC가 여자가 안 되고, 그래서 당연히 전동기도 여자가 안 됩니다. 따라서 이 T4에서는 이 부분에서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답안은 이렇게만 작성해 주시면 끝이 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